안녕하세요. 이유있는 쿡방의 이피디
유 작가입니다. 저희 오늘 실천급식소를 찾아서 노인종합복지관에 가고 있습니다. 어떤 음식을 드셔야지 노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지.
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갈까요?
네.
기다리고 계신 거예요? 맛이 어떠세요?
맛 좋죠? 우리 저기 저것도 받았잖아. 저기 바깥에 안 써붙여놨어요?
어디?
저희들이 삼 년 전부터 이렇게 저염식 나트륨 줄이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
혹시 여기 삼삼급식소인 거 아세요?
어. 아니, 그걸 모르면 이거 밥을 안 먹어야지. 안 짜.
안 짜요?
어.
지금 아홉 국 염도를 측정하고 있어요. 저희 어르신들이 성인병이 있으시거나 저렴하게 드셔야 되기 때문에.
이 국을 여기다 담으면 이게 염도인 거예요?
네. 네, 네. 지금 영 점 육이 나와서 영 점 칠이나 팔이 나와야지 맛있는 입맛이고요.
어,
저희가 조금 더 낮게 해서 삼삼하게 하기 위해서 영 점 육에 맞추고 있어요. 자, 식사 시작하겠습니다.
어, 어르신 식사 많이 하시네요, 진짜.
한참, 한참 때 이것도 안 먹으면 어떻게 살아? 싱거우니까 불편을 느꼈지, 내가. 그런데 이제 여기 와서 벌써 한 일 년 이렇게 하니까 이제는 그 바꿔졌어, 바뀌어졌어. 이게 이것이 맞아.
어떠세요, 오늘은 이 맛이?
맛있어요.
음,
맛있어요. 좀 맛있어요.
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, 진짜.
깻잎 또 심, 심심해.
저기 그냥 아주 식사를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어? 좀 돈을 내세요.
깻, 깻잎찌가 안 짜요.
<laughs> 어.
진짜 안 짜.
아니, 그건 알겠는데 돈을 내세요. <laughs>
아, 네, 아. 어, 그래서 딱 멋지게 한 상. 음!
두부 묻었어요.
이따 먹을라.